나 과연 잘할 수 있을까? 이렇게 헤어지면 언제 또 만날 수 있을까? 반짝반짝 보석 같은 마음 우리 모두 티니핑 타임. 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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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요. 티니티니 신나게 티니핑과 함께. 사랑의 해치핑, 친절의 조아핑, 웃음의 방글핑, 믿음의 미더핑, 핑 꾸들까는 핑, 엄살의 아야핑, 음, 소원핑, 믿음의 미더핑, 흐물레 조금핑, 말끔히 싹싹핑, 요리사 만나핑, 음, 혹은 핑, 캐치 캐치 함께 캐치 캐치 놀래요. 티니티니 신나게 티니핑과 함께. 꼼꼼한 메모핑, 우아한 공주핑, 흐른 짝짝핑, 함께 주네핑, 주자발라핑, 핑, Let's go! 반짝반짝 같은 말은 우리 모두 티니핑 타임. 지금은 우린 친구니까 캐치 캐치 함께 캐치 캐치 노래요. 티니티니 신나게 티니핑과 함께. 캐치 캐치 신나게 캐치 캐치 노래요. 티니티니 신나게 티니핑과 함께. 예.